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곳은 조천읍 와산리에 있는 전원주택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의 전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대략적으로 한 사오십 미터 정도 들어와 있고요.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의 계획관리인 전입니다. 남북을 이어주는 번영로에서 차량 한 삼, 사 분 거리 위치하고 있고요. 지금 차량이 보이시는 곳이 지금 이 차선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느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뭐 차량 통행 소음이나 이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본토지 바로 뒤에는 펜션이 위치하고 있고, 본토지 바로 이제 도로 쪽 땅은 본토지에 비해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꺼져 있어서 뭐 건물을 지으시면 어느 정도의 단차가 있어서 조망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중산간에 위치하고 있는 이곳 와산리는 한적하고 조용하고 공기도 참 좋은 곳인데요. 아침에는 뭐 살고 계신 분한테 여쭤보니까 뭐 새소리 들으시면서 아침을 맞이한다고 하시네요. 편의점과 커피숍 이 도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대흘초등학교까지도 차로 오 분 거리에 있고요. 한적하고 조용한 전원생활을 즐기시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드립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전화 문의 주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